가자.
입니다.
제가 그래, 계산하고 와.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그 방송을 처음 찍는 건데요.
제 얼굴 아시죠? 자주 와서. 늘 했던 것처럼 계산이요.
얘들아, 정장맹 버스 탄다.
그 마인크래프트 말고 도망갈 친구들을 찍을 겁니다. 일단 제가 초보가 아닌데요.
야, 너무 처리한 거 아니야?
요거를 한번 무리선물을 빼면 이렇게 나옵니다.
운전해봐라, 운전해봐라.
그래서 뭘 할까요?
야, 미소 너무 색깔 있는 거 아니야?
저 캐릭터 먼저 뽑겠습니다. 명 먼저 뽑겠습니다.
옷 너무 색깔 있는 거 아니냐고. 야, 후추도 야, 너 너무 간지냈다, 니네.
뭐가 나올까요? 아, 이 소리가 지금 양띵 유튜브를 제가
야, 후추야, 후추야, 너
클럽이야.
보고 있어서 그런
실제로 저러고 입고 나와봐.
야, 나 간다.
냄새, 소리가 납니다.
야, 미용실 어디야? 핑 찍어봐.
저 여기서 한번 뭐 있는지 볼게요.
제가 자주 가는 더 바로 뒤에 있는데?
뭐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뒤에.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있다.
아, 그리고 제가 진짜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운전 또 제대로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십니다.
예, 제대로 하고 있는데요?
아시겠지만 비콘님
뭐야, 운전기사 바뀌었어?
어.
캐릭터,
여자분이시거든요.
아, 미친애요, 저 아줌마 보험
도티님 캐릭터, 잠들님 캐릭터, 네, 태용님 캐릭터 여기 중에서 하나를 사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얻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맞아, 맞아. 니네 보험 다 들었잖아. 야, 형 못하더니 또 죽어서라도 해야지, 얘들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다 좀 써주시면 감사하고요.
아, 와.
반갑습니다. 내리세요.
이게 먼저 볼게요. 만약에 아, 이거였어요.
여긴가?
팩 탐색을 하기로.
예.
아, 오늘 머리 좀 간단하게 그냥 가볍게 칠까?
이게 아니고요.
어? 여기 삼성이야.
팩 탐색
전에 데리고 왔던 그 남성형.
아니요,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야, 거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여기 다른 곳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얘가 막 하는 거.
아, 그래? 이 언니 맞는 것 같은데?
시작하시는데?
야, 일단, 후추부터 바꿔봐라.
슬라임이 좋나요? 누가 가보겠습니다.
삼성 오빠는 머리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더 좋네요.
돈 많이 들겠는데?
인정하죠?
자라가지고 밀어야지, 다시.
저는 강릉 교동에서
또 자랐어. 또 밀어줘야 돼.
바꿔 해봐.
삽니다. 일단 먼저 몸풀기로
아.
긴장을 하겠습니다.
보여줘야지, 또 머리.
근데 이게 맵이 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야, 미소야. 너 너무 정장 안 입고 왔잖아, 니만. 빨리 갈아입고 와, 너.
이게 못 돌아다니면
뭐야? 야, 우리 미용실 할 동안 니 갈아입고 와.
잠시만요. 나 멋있지 않았어?
이런 게 더 저는 편해요.
돼야지.
다음 선생이 앉았네.
왜냐면 이렇게 어디 막혀있는 건, 아, 저가 그거네요.
제 머리는 깎으면 되거든요.
선생님 해봐.
예, 알겠습니다. 뭐야, 나 머리 별로 못해.
해봐.
오!
어떤 거 할라나?
오.
기대된다, 기대된다.
야, 우리 무슨 닭벼슬 파냐? 야, 세 명이 닭벼슬이야.
아니에요, 누나.
세 명이요?
머리가 이게 좀만 좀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이게 머리가 없으니까 이것도 좀 간지나는데? 멋있어.
머리 없애고 싶어? 야, 우리 다 머리 없앨래?
머리요?
아니, 멋있어요, 근데.
야, 올빡, 야, 너 아이라이너 했냐?
<laughs> 누구요?
쟤!
형이.
<laughs>
저요?
야, 쟤 아이라이너 했어!
<laughs> 와, 개 예쁘다.
야, 쟤 뭐야?
야, 아름답다. 씨.
나 삭발을 못해.
야, 아이라이너 뭐야?
그거 현실에서 하고 싶었던 거 게임으로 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너 그런데 좀 그런 취미 있었구나.
아니에요.
네. 얘, 뭐, 취존이야, 취존. 취존이니까.
이래.
개간지. 나 개간지 머리 진짜. 나 아무도 모릅니다.
헐.
어, 선행이야.
아, 시야조도 때문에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약하다, 약하다. 비켜, 비켜. 비켜. 그 정도가 아니지, 선행아.
아, 참. 일단 몸풀기로 하니까.
비켜봐.
에이.
옷 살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여기 우리 팀인가요?
누나가 뭔지 보여주신대.
야, 내가 뭔지 보여준다, 이거.
우리 팀인가요? 아니네. 파란색, 방향 조준이요.
집에. 야, 비켜봐. 야, 앉아. 네, 언니, 저 기억나죠?
보험 아주문 나가십니다.
언니.
저 지금 피가 2밖에 없어서 빨리 죽을 것 같은데요.
형, 머리카락이도 보험 들어놨잖아요. 기대되죠? 지금 기대되죠?
양떼님 목소리 들으세요.
얼마나 강력한가 얘.
네. 안녕하세요, 양떼입니다.
얼굴 가까이서 보고 있는데 웃겨.
아, 저희가 패했네요.
나 일단 화장 좀 다시 하려고.
저희 팀이 죽었네요. 이거 하면 안 되죠.
화장이 문제가 아닌.
이렇게 조금 나와.
왜? 얘들아, 센 거 보여줘? 야, 진짜 센 거 보여줘?
내 생각 보여줘요.
센 거 보여줘, 얘들아? 너네 되졌다, 진짜.
아,
존나 센 거 보여줄게.
제가 이게 초보예요.
아, 이거 뭐야.
아, 아까 그
얘들아.
야, 나 여기 꼈어.
전에 말한 게 있잖아요.
형, 와봐.
존나 센 거 보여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
그렇게 하는 건 아닌 거예요.
형.
아, 저가 자꾸 술래돼요, 이상하게.
아, 봤냐?
그쵸?
야, 봤냐?
인정하죠?
야, 봤냐? 야, 봤냐?
와, 개쎄. 아,
야, 봤냐? 딱 기다려, 너네.
나 머리도요, 머리도.
기다려.
다 뮤지컬 찍으신 것 같은데요.
뮤지컬.
뮤지컬 캐치 이런 거.
저 진짜 이거 초보인가 봐요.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내장이 이 정도 포스는 숨겨줘야지.
근데 이거는 저희 대한민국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어? 내장이 이 정도 포스 해야지. 우리 애들 안 건드리지? 어? 됐다, 나 이걸로 만족할라니까.
삐에로파다, 삐에로파.
아, 화장하고 싶다.
비켜, 비켜. 비켜.
화장하고 싶다.
야, 비켜. 야, 나머지 애들 해, 빨리.
누구야 지금?
내 차례인가.
오.
지금 화장하시니까 훨씬 더 이쁘십니다.
그치?
저 옷 바꿨습니다. 어떠십니까?
보자. 아, 이 새끼는 뭐 양아치 새끼야. 너 헤드셋 안 빼? 헤드셋 안 빼, 임마?
아니 누가 요즘 제 욕을 많이 한다 해서 지금 맞고 다니고 있어요.
저 양아치 새끼 저거. 야, 옆에 있는 남자야, 여자야? 옆에 있는 애. 내 옆에 있는 얘 남자야, 여자야?
저 말씀이십니까?
어.
저 여자.
그 여자야?
예.
잘생겼다. 선혜가 잘생겼다.
어떻게 알고?
너무 잘생겼다.
너가 우리 애들 중에 제일 잘생겼네.
그쵸?
지금 우리 애들 제일 잘생겼네. 다 했냐? 뭐야? 진짜 한 거야?
뭐야?
뭐야 쟤?
뭐야? 뭐 했어?
진짜 진짜 소개팅 한 20번 실패한 남자 머리 아니야?
진짜 반반이다.
진짜로?
화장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너 화장하기?
뭐야 저 머리? 봐봐.
예.
나 한 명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고.
이다.
알겠습니다.
꼈잖아, 꼈잖아.
지금 이렇게 숨어있는 얘가 제가 지금
미쳤나, 씨.
그만 보라고요.
이 폰을 저 잃어버린 폰이
비켜, 이 새끼야. 남자친구 있잖아.
개이득. 저 개이득입니다, 진짜.
내 마음대로 와요.
야, 선우야, 안 비키냐?
진짜 저
너는,
예? 아, 어디 깜짝이야.
술래될 뻔했어요.
깜짝 놀랐어, 진짜.
자,
아, 이 언니 또 뭐야?
아직 안 바꾼 채 내가 화장했어요.
근데 피해야 돼.
지금 뱀파이어처럼 느낌 나게. 입술 색깔 뱀파이어 쪽으로 좀 피를 없앴고요.
갑니다.
자, 이거 헤어스타일을 막.
우우우우우웅. 피. 아우, 쉣.
근데 나 지금 머리, 나 지금
와, 내 외모
대박! 야, 대박! 바꿨다.
어, 보자, 보자.
깝치 마, 내 얼굴에.
대박? 보자.
봐봐.
내 얼굴에 깝치 말아줘.
봐봐, 봐봐. 이리 가까이 와봐.
아직 잠깐만요.
탈모 진행된 거 아니지?
나 솔직히 얼굴은 제가 제일 셀.
뭐야, 안경 왜 안 벗어, 얘?
야, 너 진짜 변태같이 생겼어, 뭐야. 야, 진짜, 야, 내가 방송하면 봐봐. 야, 진짜 변태 같아.
어?
무서워.
M자 탈모.
진짜 뭐 뭔가 사이코 변태 같은 거 있지?
저는요?
아니, 아직 저 아직 다 안 했어요. 자, 보세요.
진짜 너 되게.
안 돼!
아,
진짜 죽어요. 10초 안에 안 죽어. 1, 2, 3, 4, 5 됐습니다.
나 진짜 너무 싫어, 쟤 누구야? 쟤 너무 싫어.
자, 다 했습니다. 저 메이크업 끝.
8 남기고. 안 돼, HP 젖으면 안 되는데.
선생님 남았나?
저 죽었어요.
선풍기 안 하십니까?
1, 2, 3, 4, 5, 됐.
아니, 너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아니 화장
두상이
5 남기고.
야, 화장 딱 잘 어울려.
이거 옥무형 그거 어떻게 해? 템 어떻게 바꿔? 나 머리 이거 이어폰 좀 빼려고 안 돼.
여기는 안 되는데. 진짜 요런 맵을 못합니다. 좀 해야.
좀 이쁘게 좀 하려고.
아, 제가 다음에는 친구랑 해보겠습니다, 한번.
나 너무 슬퍼. 내 얼굴 너무 슬퍼.
오, 저가 여기서 피가
난 제가 더 이쁜 것 같아.
야, 얘들아, 내 얼굴 너무 슬퍼.
거의 제일 많아요.
뭐야, 일단 내 얼굴도 슬퍼, 누나.
너 휴지 말았냐?
뭐죠?
휴지 말았어?
예, 머리 묶었는데요?
휴지 말았어?
옥무형 인벤토리가 어딨어?
왜 9가 나옵니까?
야, 얘들아, 내 얼굴 너무 슬퍼.
이거 진짜 내 얼굴.
그냥 하겠습니다.
뭐야?
옥무형 인벤토리 어딨어, 인벤토리?
이거는 뭐
비켜.
Select 눌러서.
필요 없는 거고요.
선행년 비켜.
Select 누르면.
그냥 이거
아, select.
야, 뭐지?
이 광고 나올 때까지 보지 말아도 됩니다.
선행년 비키라고.
얘 안 되구나.
너 예쁘니까 비켜.
아, 진짜 이쁘다.
나 얼굴 좀 바꿀게.
예.
누나 내 얼굴 잠깐 집중해줘.
오, 확인입니다. 확인.
잠깐만, 나
야, 내 오늘 내 얼굴 봐. 어때?
여기 뭐랄까, 지금 9분 정도 됐죠, 9분.
얘들아, 내가 최고 화장해볼게, 내 얼굴.
아, 여러분,
나 개그 탐나.
이거 진짜
나 저기 뭐냐?
지금
야, 얘들아, 최고 화장해볼게, 진짜로. 최고 화장.
이거 페이스에 뭐가 좋아요?
맞죠?
여러분들 좀 알려주세요.
와, 와 쌩얼이야.
과연.
진짜 내 얼굴.
얘들아, 내 얼굴이야. 어때?
누구세요?
얘들아, 내 얼굴이야.
지금 나 통과 못 가져왔어.
어때?
누나 내 얼굴 한번 봐줘. 누나 내 얼굴 한번 얼굴 좀 봐줘.
네 얼굴이 누군데?
누구세요?
야, 여기 파란색 모자.
시작해주세요. 그러니까
야, 가자.
어, 뭐야, 안경 똑같았잖아.
미소 얼굴, 미소 얼굴. 야, 보지 마, 알겠지?
봐봐, 봐봐, 봐봐. 마음껏 봐줘. 현성아 빨리 봐봐.
가자, 얘들아. 야, 기차 막자. 막아보자, 한번. 야, 이거 누가 뭐라 하라. 운전기사!
<laughs> 내가 왜 알지, 여기?
운전기사!
예? 예. 저가요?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
나갈까요?
기차 막아봐, 기차 막아봐.
맞아.
빼, 이 차, 이 차 좀 빼.
타, 타, 타. 잠깐만, 모자 좀 줄게.
간다.
네. 어, 가져.
같이 가!
뭐 조금 갈까요?
나 괜찮아요. 제가 터트린대요.
탔어, 탔어. 탔어, 탔어.
하세요.
갈까요?
민또리 형 타야 돼.
갑시다!
호조가 안 탔어요.
지금 제가
나 몰라.
지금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와?
가자.
더 보고 싶으면 추천과 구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 캐릭터 잘생겼어.
그럼 여러분, 안녕.
근데 내가 운전 실력 탑이야.
누가 운전해?